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현재 이재명이 받고 있는 범죄 혐의는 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또 한 정치인에게 이렇게나 많은 범죄 혐의가 있을 수 있냐 할 정도로 정말 많습니다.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 대북송금, 변호사비 대납, 재판거래, 선거법 위반 등등등 이 같은 혐의는 모두 이재명이 성남시장을 역임할 때 그리고 그 다음 경기도지사를 역임할 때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 속을 들여다보면 뭐 대단한 민주화 투쟁을 하다가 일어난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노동운동을 하다가 벌어진 일들도 아니고 자신이 시장 또는 경기지사로 있을 때 가진 허가권 등의 권력을 통해 토건업자들과 뭘 나눠 먹을, 먹으려다가 또는 깡패 출신 기업인의 돈을 좀 뜯어서 자신의 정치적 출세를 좀 잃어보려다가 일어난 일들입니다. 또 재판거래 의혹이나 김문기를 몰랐다, 박근혜 정부의 협박 때문이었다는 공직선거법 위반의 경우 이재명이 자신의 비위를 감추기 위해 공개적으로 거짓말을 했다. 이게 핵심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아직도 많은 국민들이 이재명이 명백하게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한 정치인, 특히 한 명의 야당 대표를 대상으로 이렇게나 많은 논란과 법적인 혐의가 있었던 적은 지난 과거를 통틀어 찾아봐도 유례가 없었던 일인데도 불구하고 민주당 지지율은 그래도 뭐 좀 나오는 편이고 이재명 역시 차기 대선주자 선호도 여론조사 같은 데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적지 않은 국민들이 일 원 한 푼 받은 게 없다는 이재명의 말을 믿고 있거나 이재명과 민주당이 틈만 나면 이야기하는 뭐 검찰 독재, 검찰 공화국, 심지어는 국가폭력 뭐 이런 선동이 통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정말 우려스럽습니다. 거의 모든 사안이 진영 논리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정치사회적인 환경 탓도 있겠고 이재명이 받고 있는 혐의가 복잡한 양상을 띠는 그런 탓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재명이 복병을 만났지요. 아시다시피 부인 김혜경이 법인카드로 소고기와 생선초밥을 사먹은 사실을 최초로 폭로했던 칠 급 공무원 출신 공익제보자가 이번엔 이재명을 직접 겨누고 나섰습니다. 자, 이게 이재명에게 왜 직격탄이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 공익제보자가 한동안 잠잠하다가 왜 지금 이 시점에 다시 재등장하게 됐냐라는 점입니다. 자, 사실 이 공익제보자가 다시 등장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 공익제보자가 얼마 전 한 언론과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공익신고를 한 지가 도대체 언젠데 김혜경이 아직도 건재하고 또 이재명이 건재한 것에 대한 어떤 분노와 좌절감, 그에 따른 자신과 가족의 신변 위협이 제보자가 다시 나서게 된 배경인 듯 보여집니다.
자, 사실 이 부분과 관련해선 많이 공감이 가는 그런 부분인데요. 말뿐만 아니라 제보자 나름대로 폭로를 뒷받침하기 위한 배소연과 나눈 텔레그램 대화방 캡처 사진이라던가 직접 들고 날랐다는 음식 사진이라던가 나름의 증거가 충분한 그런 공익신고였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보자의 말처럼 이 사건과 관련해 이재명 부부는 아직 건재합니다. 김혜경의 소고기 초밥 사건 수사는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권의 경찰이 했습니다. 그 결과 이재명은 연결고리가 없다라며 면죄부를 주었고요. 김혜경은 비서와 공범이라고 결론은 냈는데 어찌된 일인지 아직도 수사 중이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제보자라면 어떤 심경이 드셨겠습니까? 더군다나 자신은 물론 가족의 신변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공익신고자가 지금 이 시점에 다른 곳이 아닌 국민권익위를 선택한 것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현재의 권익위는 더 이상 전현희 위원장의 권익위, 즉 문재인 정권의 권익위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선배 김홍일 위원장이 나라의 공직기강 재건을 위해 권익위다운 권익위로 전열을 재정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때문에 공익제보자 입장에선 문재인 정권 하에서 자신이 제보한 공익신고가 제대로 수사됐을 리 만무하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테고 권익위원장이 바뀐 지금이 적기라고 봤을 것입니다. 실제로 문재인 정권 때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 체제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전현희의 국민권익위원회가 법인카드 유용 의혹 등을 폭로한 전직 경기도 공무원 A씨를 공익신고자로 인정한 사실이 뒤늦게 뒤늦게 밝혀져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무원 A씨와 그의 변호인에게 공익신고자 인정 사실을 통보하지 않았고 A씨 측이 트위터로 왜 공익신고자로 인정하지 않냐라고 공개 항의하자 그제서야 트위터 계정으로 A씨는 이미 공익신고자로 인정됐다고 알렸습니다. 비슷한 시기 당시 야권에 관한 의혹을 폭로했던 조성은 때는, 조성은 때는 단 일주일 만에 언론을 상대로 보도자료까지 뿌린 권익위가 편향적 행태를 보인 것인데요. 따라서 이런 것을 경험한 공익제보자 A씨 입장에선 더 이상 전현희 체제의 권익위를 신뢰하기가 어려웠을 거다, 이런 관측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 이제 이재명의 관점에서 이 사건을 좀 살펴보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재명과 관련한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언론을 화려하게 장식한 지는 꽤 오래됐지만 직격탄을 맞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의 데미지는 많이 없었던 그런 상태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건 하나하나가 복잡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다가오는 게 별로 없기 때문인데, 하지만 이번 건의 경우엔 많이 좀 다릅니다.
국민들 입장에선 법인카드 유용만큼 이해가 쉬운 범죄가 또 없기 때문인데요. 법인카드 유용은 말 그대로 국민 세금이나 회사 공금을 자기 돈처럼 쓴 범죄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회사 돈이라고 해도 큰 문제인데 이게 국민의 세금이라고 하면 차원이 달라지는 얘기겠지요. 즉 대다수의 국민들이 공분을 느끼기 참 쉬운 소재라는 것입니다. 당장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공익제보자가 새롭게 꺼내든 폭로 중 하나가 이재명을 위한 일제 샴푸를 사기 위해 서울 강남구 청담동으로 비서가 원정 쇼핑 심부름을 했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상당한 국민적 공분을 일으키고 있음은 물론 후쿠시마 오염처리수와 관련해 강경한 투쟁에 돌입한 민주당에게도 직격탄이 되고 있는데요. 주둥아리로는 반일반일 하면서 머리에는 일제 샴푸 처바르고 다니냐라는 것이지요. 또 당뇨가 있는 이재명은 당분 재료를 빼서 특별히 맞춘 호밀빵 샌드위치를 매일 아침 먹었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출장 갈 때도 이 세트를 싸갔다고 하고 얼마나 오래 자주 먹었는지 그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 전부 이것을 이재명 세트라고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금액이 한 달 백만 원, 백만 원어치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물론 법카 결제와 운반을 제보자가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소식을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요? 보통의 일반 시민이라면 아침 식사 샌드위치 비용으로 월에 백만 원을 쓴다는 것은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월급을 삼백만 원 받는 봉급쟁이라면 월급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아침에 샌드위치 사처먹는데 쓴다는 건데 이거 불가능한 얘기지요. 자, 물론 도지사 월급이 한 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그중 십분의 일 정도를 써서 아침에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다고는 하지만 이재명은 지 돈을 쓰지 않고 공금을 쓴 것입니다. 자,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우리나라 권력 서열, 서열 일 위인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을 시켜서 샐러드로 아침을 먹겠다면서 심부름을 매일같이 시켰다. 이런 일이 발생했고 이게 언론을 통해 보도가 됐다. 이렇게 됐다면 민주당 과연 가만히 있었을까요? 돈의 출처와 관계없이 아마 국정조사하자고 달려들었을 겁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이 또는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공무원에게 심부름을 시켜서 청담동에 가서 일제 샴푸를 좀 사와라, 이런 게 보도됐다면 아마 친일파 대통령이니 뭐니 하면서 개딸들 광화문에서 촛불 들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자, 이번 사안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째, 공무원을 사적으로 수족처럼 부려먹었다. 둘째, 이게 아직 업무 추진비인지 뭐 특활비인지는 모르겠지만 법인카드 등을 이용해 사적으로 써먹었다. 이거 두 가지가 핵심이고 이건 이재명이 심각한 도덕적 결핍자임을 증명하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어, 결이 다른 얘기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부친인 고 윤기중 교수는 연세대 상경대학장일 때 판공비를 단 일 원도 안 쓴 사람이라고 그와 함께 일했던 교직원과 동료 교수들이 추모담으로 전한 바 있습니다. 대신 자기 돈으로 술을 사고 밥, 밥을 사는 사람으로 유명했다고 하지요. 정말 요즘 시대에 보기 드문 소탈하면서도 청렴하고 정직한 그런 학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왔던 고 윤기중 교수는 자신의 검사들에게 부정한 돈은 절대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했고 밥 얻어먹고 다니지 말라 이렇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랬던 윤 교수는 임종을 맞이하는 순간 아들인 윤석열 대통령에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라는 말을 하셨다고 하죠. 이 말은 아버지인 내가 너에게 가르치고 당부했던 것들을 잘 따라줘서 고맙다는 말이기도 할 것입니다. 제가 갑자기 왜 이런 말을 꺼내드렸냐면요. 그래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군이 다지는 않았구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갑자기 왜 국군 얘기가 나오냐? 지난 대선에서 하마터면 매일 아침 공무원 시켜서 샌드위치를 먹는 사람이 청담동에 일제 샴푸를 사오라고 시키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뻔했습니다. 그것도 지 돈이 아닌 국가의 돈으로 말이지요. 저런 파렴치한 사람과 판공비를 단 일 원도 안 쓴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들 윤석열이 도덕성 차원에서 과연 비교가 된다고 보시는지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